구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상식적으로 생각하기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부모의 마음. 일 절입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부모에게 가장 큰 슬픔은 자식들끼리 싸우는 것입니다. 둘 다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압살롬이 암논을 살해합니다. 법적으로는 암논을 죽인 압살롬도 죽어야 합니다. 이것을 알았던 압살롬은 암논 살해 사건 후 외할아버지 나라 그술로 도망을 칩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삼십칠 절입니다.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장남 암논은 동생에게 살해당했고 동생 압살롬 또한 법적인 심판을 받아 죽어야 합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슬픔입니다. 하지만 부모로서 살아있는 자식까지 죽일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압살롬이 외할아버지의 나라 그술로 도망친 것이 다윗 입장에서는 그나마 다행이라면 다행입니다. 다윗이 맘만 먹으면 피신한 범죄자 하나 못 잡겠습니까? 아들이라 굳이 잡지 않은 것일 뿐입니다. 다윗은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파묻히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입니다. 이렇게 시간이 삼 년이 흐릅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삼십팔 절입니다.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아버지는 아들이 몹시 보고 싶었습니다. 요압은 눈치가 기가 막히게 빠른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 뒤처리도 눈치 빠르게 깨끗이 정리했던 사람이 요압입니다. 요압은 다윗이 압살롬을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을 이스라엘로 올 수 있도록 다윗의 마음을 움직이려고 계획합니다. 두 번째, 요압의 계책. 이 절입니다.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요압은 다윗이 마음은 있는데 본인이 직접 나서 압살롬을 데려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을 알고는 한편의 연극을 준비합니다. 드고아는 다윗 왕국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드고아 출신 인물로는 선지자 아모스와 다윗의 용사 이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일 드고아 주민은 바벨론에서 귀환하여 예루살렘 성벽 재건하는 일에 적극 참여하였습니다.
드고아는 선지자, 장수 등을 배출하였고 주민들도 애국심이 강했습니다. 요압은 드고아 사람 중에서 지혜로운 여인에게 다윗과 압살롬의 화해의 임무를 맡깁니다. 삼 절입니다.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은 다윗에게 가서 이미 받은 각본대로 연기를 시작합니다. 자신의 두 아들이 있는데 둘이 싸워 한 명이 죽게 되었다. 하나마저 내놓으면 자신을 돌볼 자식이 하나도 남지 않게 된다. 왕으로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결국 다윗 왕의 이야기입니다. 압살롬을 아들로서 용서해 달라는 말입니다. 다윗은 이 모든 것을 자신의 부하인 요압이 꾸민 것을 알게 됩니다. 아마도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마음을 읽어준 요압에게 고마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요압의 각본대로 압살롬이 왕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다윗은 압살롬을 궁궐로 부르긴 했지만 그냥 내버려뒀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의 얼굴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이렇게 이 년의 시간이 또 흐릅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다윗이 이 년 동안이나 압살롬의 얼굴을 보지 않으려고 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압살롬이 근친 살해죄를 짓고도 사죄의 기미를 보이지 않고 도망친 것 때문일 것입니다. 아마도 압살롬이 진심으로 과거의 범죄에 대해 용서를 빌고 회개할 때까지 기다렸을지도 모릅니다. 또 한편으로는 왕으로서 살인죄를 지은 자를 아들이라는 이유 때문에 아무런 형벌도 없이 덥석 받아들일 경우 대신들의 신임을 잃을 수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부모 찬스로 죄를 짓고도 거기 합당한 벌을 받지 않는 경우를 보면 사람들은 공정하지 않다는 생각을 하고 분노하게 됩니다. 세 번째, 상식적으로 생각하기. 이십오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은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이스라엘 역사에서 외모로 이렇게까지 칭찬을 받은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거기다 이스라엘 왕족입니다. 잘생기고 부유했으며 권력까지 가진 금수저 중의 금수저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에게도 아픔이 있었습니다. 압살롬은 암논에게 강간을 당하고 버려진 다말의 친오빠로 동생의 복수를 위해 이 년간 계획하고 살인까지 할 정도로 치밀하고 냉정한 성격이었습니다.
살인 후 삼 년 동안 도피 생활을 하면서도 자신의 죄에 대한 사죄나 회개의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불러 왕궁으로 돌아왔지만 이 년 동안 살인에 대해 용서를 빌지도 않았습니다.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서 사건이 조용히 묻히기를 바랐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봤을 때 압살롬은 상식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상식을 초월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식은 철저히 상식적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상식대로 회개하고 용서를 빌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상응하는 죄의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용서할 때까지 넙죽 엎드려 기다려야 합니다. 이것이 상식적인 행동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권력이나 재력을 믿고 비상식적인 행동을 해도 된다는 몰상식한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압살롬이 바로 그런 자였습니다. 우리가 몰상식한 방식으로 행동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식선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말씀을 묵상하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됩니다. 말씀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게 하며 행동하게 만듭니다. 늘 상식선 안에서 생각하고 상식대로 행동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 요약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말씀을 묵상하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됩니다. 말씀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게 하며 행동하게 만듭니다. 늘 상식선 안에서 생각하고 상식대로 행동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요나 삼 장에서 미가 일 장까지 말씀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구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중 기도 시간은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가정에서 기도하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